어, 컨퍼런스 할 때 가장 어려운 시간이 마지막 시간이죠. 마지막 시간도 이제 전 주어진 시간이 십구 분이 남았네요. 그래서 회의를 많이 해보면 제일 중요한 거는 다 세워놓고 시간 내에 맞춰주는 거기 때문에 일단 시간 내에 맞춰보도록 하겠고요. 다행히 제가 발표한 내용이 뭐 기술을 자세히 제가 전하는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좀 쉽게 들어올 수 있고, 많은 부분들은 제 자료를 보시면 찾아볼 수가 있고, 그리고 제가 발표한 모든 자료들은 이제 다 그 아이티유에서 오픈되어 있는 그런 자료이기 때문에 뭐 좀 쉽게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제가 FG-MV 의장을 맡아 십팔 개월 동안 이제 그 표준화회의를 주도했었는데 주요 성과하고 앞으로 뭐 할 건지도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. 어, 크게 포커스부터 뭐냐 잘 모르시는 분이 있으신데, 아이티유는 기본적으로 조약기구입니다. 각국의 통신주관청이 그, 어, 모여서 만든 조, 어, 조약기구이기 때문에 명백하게 그 멤버 아니면 회의에 참여 불가능합니다. 어, 그 국가대표 혹은 이제 그 뭐 ETRI나 삼성처럼 에스아이 멤버 가입하게 되는데, 이 포커스 그룹은 그걸 이제 제약을 없애서 누구나 개인 자격으로 참여 가능한 그런 오픈 플랫폼입니다. 그래서 누구나 참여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이 뜻은 새로운 토픽에 대해서 이렇게 오픈해가지고 누구나 자유 참여할 수가 있고 아이디어를 낼 수 있고 같이 그, 어, 그, 어, 협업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거고요. 이 에프지는 이렇게 설립돼가지고 이천이십 년 십일월에 만들어졌고, 보시면 이제 크게 어, 육십삼 개의 그 work program을 만들어서 진행을 했었고요. 뭐 그냥 한 오백 명 이상이 참여를 해왔습니다. 그래서 요게 저 매니지먼트 팀인데 제가 국제장을 맡았고 열한 명의 또 각 어, 지역별로 무슨 이제 부장이 있었고, 저희가 그 아홉 개 working group을 만들었어요. 여기 보시는 것처럼 그쪽 그 general topic부터 그게 저희가 이제 technical 이슈뿐만 아니고 여기 보면 economy라든가 어떤 regulation 이슈, 그다음 competition 같은 그런 다른 이슈들도 좀 같이 다뤄서 했고, 그중에 또 이 working group으로는 또 broad하기 때문에 또 세부적으로 어떤 특정한 task를 이제 focusing해서 그 작업을 한 열여덟 개 task를 만들어서 굉장히 큰 그런 committee였습니다. 보시면 저희가 총 일곱 번의 회의가 있었고, 어, 뭐 참고하시면 되겠고, 이제 특징은 이게 정기 회의는 일곱 번 있었고 한 번은 e-meeting 했었는데, 약간 이제 그, 어, 아홉 개 working group, 어, 그, 어, 열여덟 개 그 task group이 있었기 때문에, 어, 수시로 회의를 합니다. 그래서 저희가 한 백오십오 차례 working group하고 티지들이 e-meeting을 통해서 작업했다는 거 굉장히 큰 의미가 있고요. 어, 결론적으로 이제 그 육십삼 개 프로젝트지만 사실 몇 개가 중간에 지워졌기 때문에 실제는 더 많은데, 그래서 결론적으로 그 제가 십팔 개월 동안 작업해서 총 오십이 개의 문서를 만들었습니다. 굉장히 이례적인 일입니다. 그렇게 짧은 시간에 문서 만드는 거는. 어, 그리고 이제 그, 그 중에서 열한 개 프로젝트는 그 마무리는 못했지만 상당히 좋은 컨텐츠가 많기 때문에 계속 활용이 예상하고, 에프지에서 만든 결과물들은 결국 에프지는 이제 표준을 만든 건 아닙니다. 어, pre-study를 하는 곳이기 때문에 결과물들이 이제 정규 표준 그룹에 study group 넘겨서 study group에서 표준해야 되기 때문에 그 작업들을 어, 조정하는 게 티섹이라는 그 자문 그룹에 조정해서 오십이 개 넘겼죠.
어, 그게 어, 포커스가 표준 개발하는 그런 스타디하는 것 이외에도 보시는 것처럼 ITU 포럼, 메타버스 포럼이라고 해서 큰 행사가 있었고 다섯 번을 했었고 special session이라는 거 웨비나를 통해서 했고요. 여기 이제 참가자 굉장히 많았습니다. 기능 중에 특히 두 번째 상해, 상해에서 했었던 그런 포럼에는 이렇게 보시면 만 칠천 명 이상이 동시 접속을 한 그런 사례가 있어서 굉장히 어, 저희 ground break 기록을 세운 그런 회의였고 또 그 한 그 결과적으로 유엔에서 한 열여덟 개 유엔 entity들이 같이 참여해서 유엔 Virtual World 그 제일 차 그 Virtual World Day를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유엔 Virtual World Day는 계속해서 이제 매년 이를 진행할 예정인데 어 이렇게 열여덟 개나 된 유엔 entity가 참여한 이런 이벤트 거의 없죠. 그만큼 어, 메타버스 토픽이 굉장히 많은 그런 이제 어, 그 다른 유엔 기구에서 관심 있다는 거고, 여기 보시면 이제 전체 우리가 미팅했던 그 milestone이고요. 총 일곱 차례 회의가 있었고 중간중간 저 포럼이 있었고 뭐 웨비나가 있었고 있었습니다. 그래서 뭐 티색 있고 한번 쭉 참고하시고 어, 제일 중요한 에프지엠브이의 성과는 뭐냐? 어, 메타버스가 뭐냐에 대한 정의를 한 겁니다. 아직도 표준화 그룹이 굉장히 많이 노력하고 있지만 공식적인 정의는 없어요. 아이티유에서도 저 에프지 정의 있지만 아직 이게 공식 standard까지 되지 않아서 이제 좀 더 후속 작업 통해서 이제 standard 될 텐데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많이 담겨 있습니다. 이게 사실 요 작업할 때는 우리 대한민국에서 그 메타버스 신산업 선도 전략에서 이제 메타버스 정의한 그런 개념이 있는데 그걸 많이 최대한 제가 기구를 통해서 반영을 노력했고 반영이 돼가지고 크게 이제 immersive experience를 제공하는 거, 그리고 어떤 그 뭡니까 그 value를 준다는 거, 그리고 이게 virtual world만이 아니다. 많은 사람들이 메타버스를 virtual world라고 생각하는데 virtual world뿐만 아니라 virtual world 플러스 real world 어떤 association 같이 연계된 걸 포함하는 거기 때문에 그 개념을 포함하겠다 볼 수 있고요. 어, 그리고 이제 그 아홉 개, 아까 말씀 아홉 개 working group들이 이제 그 구조입니다. 어떤 일 했는지 하는 건 참고하시고 밑에 task group 같으면 세부 그리고 뭐 있었는지를 쭉 보이기 때문에 쭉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의장단이라든가 working group general topic 해가지고 이렇게 문서를 열 개를 만들었어요. 어, 용어라든가 그리고 기타 이제 좀 어, overall aspect라든가 어, glossary라든가 이런 쭉 해가지고 이 문서도 모든 게 다 오픈되어 있습니다. 다 다운로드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보시면 되니까 쭉 보시고 관심 있다 하시면 다운로드 받으시면 됩니다. Working 이에서는 application service group이고요. 여기는 굉장히 이제 이슈가 많죠. 그래서 밑에 여섯 개의 task group이 구성돼가지고 예를 들어서 뭐 그 medical 메타버스라든가 어, 그 industrial 메타버스 이런 식의 어떤 토픽에 대해서도 있었죠. 그래서 그 주로 중국에서 잘 맡았었고 여덟 개의 문서를 만들었습니다. 이게 보시면 이제 여기서 보시면 쭉 리스트가 있으니까 그리고 맨 오른쪽 칼럼은 이 그 deliverable을 자, 그다음 본격적인 표준 제정 활동은 어디 가서 할 건가에 대한 ITU study group을 할당한 그, 그 할당된 그 어, study group입니다. 이제 앞으로 금년 어, 이미 시작했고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이 해당되는 ITU study group에서 이 작업들을 어, 후속 작업을 진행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. 관심 있으면 그쪽 그룹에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.
어, working three는 아키텍처에 대한 부분이었고, 이게 뭐 일본에서 의장을 맡았었고, 주로, 주로 이제 나온 게 이게 특히 이제 아키텍처 이슈, multi aspect metaverse architecture라든가 functional framework 이런 좀 전반적인 framework 얘기를 했었는데, 일부는 조금 완성도가 제가 충분히 시간이 없어서 완성 떨어졌는데, 그렇지만 이제 전반 개념을 어, 뭐 제공하고 있다 보시면 되고, working four는 이제 제가 좀 굉장히 관심 있게 보고 있는 virtual world 어떤 integration, 가상현실 어떻게 연계되고 통합될 건가. 그래서 그 어, 노키아에서 맡아서 진행했었고, 어, 두 개의 문서를 만들었는데, 이 부분에서 우리 그 여기 성경재 박사 어디 갔나? 여기 있구나. 우리 그 ETRI 팀에서 그 주, 중점 연구에서 제안한 표준 이슈고 어, 표준까지 됐죠. 그래서 주로 디지털 twin 개념으로 virtual real world 어떻게 연계할 건가 그 이슈였고, 어, working group 오는 이제 저희가 사실 제가 개인적으로 굉장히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interoperability입니다. 특히 플랫폼, 어, 서비스 interoperability 쪽이고, 어, 일본이 주, 어, 일본이랑 한국이 같이 작업을 했고 크게 이제 세 개의 문서를 만들었는데, 여기 보면 이제 그 어, 뒤에도 있지만 이 메타버스 플랫폼에서 그, 그 상호 호환성 연동을 위한 어떤 개념 구조를 어떻게 할 건가, 사실 최초로 이렇게 만들어진 개념입니다. 표준이 없었죠. 그래서 이런 문서를 보시면 어떤 aspect를 어떻게 상호 연 어떤 개념으로 연동하려고 하는지에 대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그 굉장히 많이 참여하고 있었던 security 이슈, 피아이아이 이슈가 있었는데 여기도 이제 꽤 많은 task group이 있었고 뭐 참여가 많았습니다. 그래서 여기 보면 총 아홉 개의 문서를 만들었죠. 여기 보시면 어 이제 뭐 security뿐만 아니고 뭐 protection이라든가 프라이버시 이런 것도 같이 다루고 있죠. 그래서 이런 것들이 좀 만들어진 걸 좀 보실 수 있고, seven은 이제 조금 다르게 economic 이슈, 그다음에 regulation, 그리고 어떤 시장의 어떤 competition 이슈를 다루는 그룹이었는데 아, 브라질하고 유에이이에서 주도했고 일단 세 개의 문서를 만들었어요. 특히 Policy Regulation Challenge, 조금 이제 생소한 이슈죠. 이런 거 보시면 두 번째 Regulatory Economic Aspect 해가지고 아, 메타버스가 어떤 실제 우리가 시장에서 확산되기 위해서 우리 고려해야 될 다른 이슈들을 좀 잘 정리하고 있다 보시면 되고요. 그다음에 그 working group eight은 Sustainability, Accessibility, Inclusion에서 이제 그 디지털 포용이라든가 이런 거 다루는 건데 이것도 사실 여기 참여가 굉장히 많아서 제일 많은 그 문서를 만들었어요. 열두 개의 deliver를 만들었고 특히 이제 메타버스 가상 공간에서도 접근성이 중요하거든요. 그래서 그러한 accessibility 이슈 이런 것을 좀 주고했고 특히 이제 어떤 sustainability 관점에서 어, 뭐 예를 들어 밑에 있는 것처럼 이제 그 어, 뭐 가스, 가스 emission에 대한 어떤 그런 handling이라든 이런 좀 다른 specific한 그 애플리케이션도 했는데 어쨌든 여기서는 전체적으로 가장 강조했던 거는 이 가상 공간에서 어떤 어떤 그 어, 우리가 서비스의 접근성을 어떻게 볼 거냐에 대해서 상당히 많은 그 문서가 개발됐습니다. 어, 마지막 나인은 이제 그 어, 콜라보레이션 해가지고 어, 그 크게 뒤에 보시면 밑에 이제 갭 분석하고 로드맵 만드는 이슈가 이슈인데 크게 두 개를 문서를 만들었어요. 어, standardization 로드맵. 그래서 이제 어떤 표준화를 어떻게 어느 어, 그룹이 어떤 걸 하고 어떻게 해야 될 건가, 그런 어떤 그런 이슈에 대한 걸 정리한 거고, 어, 밑에 거는 이제 gap analysis 해가지고 이제 현재 진행되고 있는 사실 메타버스 표준하는 그룹이 되게 많습니다. 거의 대부분의 표준 개발 기구는 공식 기구든 사설 그 어, de facto standard body든 거의 다 메타버스 표준 한다고 하고 있어요. 하고 있고 실제. 그래서 그런 수많은 그룹들의 표준화 진행 상황들을 잘 정리한 문서이기 때문에 이걸 보시면 아, 어디서 누가 무슨 문서 만들고 있구나를 한눈에 볼 수 있는 그런 문서고 계속해서 업데이트가 될 예정입니다. 어, 여기서 이제 그리고 나서 이제 열한 개 그 완료되지 않은 프로젝트 이렇게 리스트가 있는데 이게 제가 시간상 프로젝트를 끝내지 못했지만 이 현재 draft, working draft 등록, 등록돼 있어 다 이것도 볼 수가 있는데 이 등, working draft를 보시면 어, 상당히 좀 좋은 컨텐츠들이 상당히 많이 develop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한번 보시면 이런 이슈에 관심이 있으시면 어, 이 문서를 참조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, 저는 이제 ITU study group들에다가 자, 더 이 부분이 미완성된 문서지만 어, 필요하다면 관심이 있다면 후속 표준화 작업 진행해라 이렇게 현재 recommend 하고 있죠. 어, 그럼 한국은 뭐 했냐? 뭐 여러 가지 있는데 제일 중요한 건 이 리더십을 우리가 거버넌스를 가져간 거죠. 현재 이 에, 메타버스 표준화를 해야 된다. 그래서 이 정규 그룹을 만드는 그런 일들을 한국 주도로 해서 어, 십육 개 멀티미디어 그룹에서 먼저 그 그룹을 만들었고 어, 포커스를 제안해가지고 승인돼가지고 진행해서 또 한국 의장을 수임해서 진행했다는 거. 거버넌스 우리가 한국이 드라이브했고 어, 그리고 이제 특히 한국의 어떤 그런 메타버스 관련 작업들을 많이 갖다 반영을 시켰고 어, 그리고 특히 맨 마지막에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건 이제 이 메타버스 플랫폼의 interoperability 이슈를 어떻게 할 건지 개념을 정립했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 뭐, 그 밖에 있지만 좀 그걸 대표적으로 꼽고 싶고, 에프지엠브이는 이제 그 재작년 십이월에 만들어져 가지고 십팔 개월 동안 일 년 육 개월 동안 활동했습니다. 통상 일 년이 어, 그 lifetime이고 연기를 연장을 하는데 아이티유가 이제 금년이 이제 그 저 이번 소위 저희가 뭐 스터디 어, 연구회기라고 부르는 게 끝나요. 그래서 원래는 올해 말까지 하려고 했는데 올해 그 십이, 지난 십일월 달에 이제 총회가 있고 해서 좀 미리 끝내야 된다고 해가지고 유월 말로 이제 십팔 개월 만에 활동 종료했습니다. 종료를 더 했, 안 했으면 아까 열한 개의 프로젝트 다 끝냈을 건데 어, 끝냈고, 그 대신 그, 그랬으면 그 이후에는 그래서 결과를 아까 쉬운 두 개의 어, deliverable을 만들었고 열한 개 이제 unfinished work이 있는데 이 그룹 에, 그 에프지엠브이의 work들은 이제 계속 ITU study group에 넘어가서 그리고 다른 에스디오에서도 다른 표준 개발 기구에서도 이 에프지엠브이의 성과물들 참조해서 후속 작업을 할 예정이고요. 그래서 이제 십육이라는 게 이제 그 멀티미디어 그룹인데 지금은 이제 올해 이제 끝납니다. 뒤에 나오는 새로운 그룹 통합됐는데 어쨌든 어, 지난 그 어, 금년에 십육에서 어, 메타버스 표준화 작업을 계속 논의하기엔 ad hoc group을 만들어 가지고 논의를 하고 있고 제가 convener 맡아서 진행을 하고 있고 어, 지난 어, 팔월 달에 이제 그 일 차 회의 있었는데 이 그룹에서는 이제 주로 에스 십육이라는 그런 관점에서 메타버스 그 아까 I, 에프지의 그 deliverable을 가장 많이 넘겨받았어요. 어, 상당히 많은 메타버스 이슈 결국에 멀티미디어 aspect가 많으니까 그래서 그 부분들을 어떻게 할 거냐에 대한 그런 작업도 논의하고 가능 한국이 주도적으로 일을 하려고 하고 있고 어, 그리고 이제 아이티유가 아이티유부터 통상 사 년마다 연구 study period, 연구 회기라는 걸 움직입니다. 사 년마다 이렇게 한 번씩 어, 포메이션 새로 하는데 그래서 스터디 구조도 바꿀 수가 있고 어, 티오알도 바꾸는데 이번에 이제 지난 시월 아마 이 주 동안 인도 뉴델리에서 그 더블유티에스에이 총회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그 더블유티에스에이 이십사가 있었고 어, 거기서 이제 그 새로운 그룹이 한 십몇 년 만에 처음으로 ITU study 구조가 바뀌었어요. 열한 개의 그룹이 있었는데 열 개로 줄어들면서 밑에는 나인하고 나인은 케이블 방송하는 그룹이고요. 식스틴은 멀티미디어 다루는 그룹인데 두 개 뭐 엠펙 이런 거 다 십육에서 합니다. 어, 두 개 합쳐가지고 새로운 그룹이 만들어서 이름을 이십일, 현재 ITU study number가 이십 번까지 있습니다. Smart city 하는 IoT smart city 하는 게 어, 넘버 이십라서 그 다음 번호에서 이십일 번에 이번에 받았죠. 그래서 이십일 받았고 그 에스씨 이십일이 제목이 Technology for Multimedia Content Delivery and Cable Television 이런 토픽을 가지고 있고 주목할 만한 거는 메타버스 관련 이슈를 주요 mandate를 하고 있고 특히 이 메타버스 이슈에 대해서는 lead group으로 아이티유에서 그 총괄하는 그런 역할을 부여받았고 아까 성경재 박사 발표했지만 에스 이십에서는 IoT, Digital Twin and Smart City에 대한 건데 여기서도 특히 여기 이제 그 메타버스의 어떤 city aspect 해가지고 저희가 용어를 Cityverse라는 용어를 만든 게 있는데 이 용어는 처음에 이유에서 만든 겁니다. 쓰고 있고 아직 표준화된 term으로 완성이 안 됐어요. 사실 이 Cityverse 표준 문서를 저희가 에프지에서 거센 열된 논의 통해서 마지막 제안이 됐는데 좀 충분히 또 논의하다가 마지막 compromise 안 돼가지고 그냥 working draft 상태로 넘겼죠. 에스 이십에서 이 부분들을 이제 그, 어, 그 후속 논의를 통해서 Cityverse의 개념을 정립하고 표준 용어도 정의할 거 생각하고 있고요. 어쨌든 에스 이십이 또 Cityverse 관련된 메타버스 이슈를 다루게 될 예정입니다. 어, 그리고 이제 그 중요한 이제 이번에 그 어, 있었던 세계 표준총회, 저희가 더블유티에스 세계 표준총회라고 부르는데 아이티유티의 최상위 의사결정 그런 그 조직입니다. 기구인데 어, 거기서 이제 굉장히 중요한 이정표를 만들었어요. 어, 아이티유가 통상 이제 결의라는 걸 만들면 그 아이티유티의 전체 어떤 방향에 대한 전략과 정책을 논의한 최상위 어떤 그런 그 게 있는 이렇게 말하면 결의입니다. Resolution. 결의를 만들어서 결의가 거- 통해서 이제 앞으로 아이티유가 뭘 중점을 할 건지 어떻게 할 건지를 정하는 최상위 어떤 그런 어, 이정표가 되는 어, 문서인데 어, 이번에 전 우리가 한국에서 사실 이제 메타버스 결의를 만들려고 제안했습니다. 처음으로. 밑에 보시면 에이피티에서 최종적으로 받아들여지고 에이피티의 그 어, 스물, 어, 삼십 몇 개의 APT Asia Pacific 지구들이 기구들이 어, 국가가 합의해가지고 우리가 이제 한국의 proposal이 이제 채택돼서 올라갔죠. 어, 근데 사실 이게 뭐 회의 한 달 반 전까지도 unclear했는데 어, 최종적으로 이제 이 전 세계 아이티유에 여섯 개의 region이 있습니다. 그리고 보시면 APT, Asia Pacific 지역, 아랍 지역, 그리고 이제 아프리카 지역, 그다음에 유럽 지역, 어, 남북 아메리카 지역, 그리고 이제 러시아 지역 해가지고 여섯 개 있는데 이번에 여섯 개 지역이 모두 아이티유가 앞으로 메타버스 표준 활동을 강화해야 된다고 새로운 결의를 만들자. 그래서 그걸 다 제안했습니다. 이건 처음 있는 일이에요. 이렇게 모든 전 세계에서 어, 이런 메타 표준화자고 결의를 어떤 특정한 이슈에 대해서 동시에 결의를 다 하는 건 처음 있는 일이고, 어, 결과적으로 이번 그, 어, 회의에서 이제 승인이 됐습니다. 뭐 굉장히 많은 열띤 논의를 통해서 어쨌든 우리나라가 제안한 게 사실 이제 아랍 지역하고 러시아 지역하고 아프리카에서는 거기 갖다 뺏겨가지고 한 팔십 퍼센트 똑같은 어, 제안이 올라가서 어쨌든 최종적으로 그래서 이게 굉장히 큰 의미가 있습니다. 아이티유에서 새로운 결의가 만들어졌다. 메타버스 표준 활동에 대한 제목에 있는 것처럼 Promoting and Strengthening Metaverse Standardization 해가지고 이제 했다는 게 앞으로 이제 아이티유에서 메타버스 standard work는 굉장히 이 결의 기반으로 이제 진행이 될 거고요. 그래서 앞으로 이제 할 일들은 이 결의에서 중요하게 담고 있는 게 어, coordination이다. 그래서 메타버스 work는 ITU 혼자 할 수가 없어요. 모든 standard가 다 합니다. 그러다 보니까 서로 이제 너무 오버랩 되지 않게 해서 협력이 필요하기 때문에 collaboration이 coordination이 중요하죠. 그래서 첫 번째 그걸 할 수 있는 JC, Joint Coordination Activity, 제이씨 메타버스를 만들겠다고 선언했어요. 어, 그래서 이제 내년 오월달 첫 번째 티씨케이가 있는데 어, 거기서 이제 제이씨엠브이가 만들어지면 어, 그 그룹이 전 세계 모든 표준기구들을 같이 협력을 해서 메타 표준화들을 조정하고 협력하는 일을 하게 될 거고, 한국이 주도적으로 이것도 제안해서도 가능 한국에서 리더십을 가져올 어, 계획이고, 그다음에 에스지 이십일이 새로운 이제 그 메타버스 lead group이 되기 때문에 거기서 어, 그 특별히 이제 아, 플랫폼 아, interoperability aspect, application interoperability 이런 이슈에 대해서 좀 더 표준화하기 위한 새로운 그룹을 사실은 사월에 했다가 안 됐어요. 어, 캐나다하고 그 영국이 벌써 안 됐는데, 아, 벌써 안 돼서 안 됐는데 이번에 이렇게 아이티유의 그 결의가 채택됐기 때문에 그 결의 기반으로 우리가 이런 새로운 그룹을 또 이제 좀 focusing, 아, focal point를 만들 예정이고, 그리고 study group 이십일, 이십 기타 많은 study group이 전부 어, 메타버스 표준 활동 강화할 거기 때문에 그 부분들 계속 드라이브해서 어쨌든 결과적으로 중요한 표준이 만들, 만들어지게 하는 거, 이게 중요한 이슈고, 어, 그리고 이제 국제 협력, 그리고 특히 우리나라에서 같으면 이제 저희 한국 입장에서는 우리 뭐 굉장히 우리 피엠님도 계시지만 많은 리서치 프로젝트 있습니다. 성과가 많이 나오고 있죠. 그런 리서치 프로젝트 결과, 그리고 또 기업들이 가지고 있는 기술, 이런 것들을 저희가 가급적 어, 표준화할 수 있는 것들 제안을 받아서 수요를 받아가지고 어, 국제 표준 기술로 채택시키고 반영시키는 그 작업들 앞으로 중점적으로 하려는 이슈가 되겠습니다. 네, 딱 마쳤고요. 그래서 뭐 하여튼 그 제 자료는 이렇게 뭐 오늘 쭉 보시면 어, 뭐가 많이 있는 것 같지만 뭐 다 이제 reference 보시면 되고, 자료는 다 오픈되어 있으니까 제가 사실 보니까 사이트가 빠졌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아이티유 닷 아이엔티 슬래시 메타버스입니다. 아이티유 아이엔티가 ITU International 도메인이고 아이티유 닷 아이엔티 슬래시 메타버스 하면 모든 자료가 오픈되어 있기 때문에 다 볼 수가 있고, 혹시나 뭐 좀 그거 말고도 많이 있습니다. 있으니까 혹시 뭐 이슈가 있으면 연락해 주시면 제가 필요한 부분들을 뭐 도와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앞으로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추진된 아이티유의 메타버스 표준화 작업에 관심 있으시면 참여해 주시고, 이런 것들 논의하는 국내 위원회가 있습니다. 에스씨 이십일 연구반 어, 있기 때문에 거기에 TTA 통해서 연락하시면 그 멤버로 들어오시면 이제 같이 국제 표준으로 참여할 수 있습니다. 뭐 혹시 궁금한 게 있으시면 질문.